꿉꿉한 실내 공기, 협소한 드레스룸에 의류관리기까지 필요한가요? 제습기 하나로 해결하세요. 숨쉬는 집의 시작, 힘펠 빌트인 제습기. 천장 매립으로 높은 공간 활용도. 365일 50% 이하의 적정 습도 유지로 의류는 보송하게, 공기는 쾌적하게, 취침 모드로 더 조용하게, 물통을 비울 필요 없는 자동 배수 시스템, 섬유 입자를 제거하는 프리필터, 냄새와 유해가스를 제거하는 탈취 필터, 습기 관리는 물론 먼지와 냄새까지 제거하는 필터 시스템, UV 살균과 TVOC 센서로 더 쾌적하게, 리모컨으로 간편하게, 밀폐된 드레스룸 옷냄새, 곰팡이 걱정 없도록 장마철에도 보송하게 관리하세요. 숨쉬는 집의 시작, 힘펠 빌트인 제습기.